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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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김영환이라고 하는데요. 소개 좀 부탁합니다.
예, 저는 안티카하고 한정자에서 임봉선으로 시쓰기 활동하고요. 또 한정자에서는 당사자 연구도 하면서 그림 동아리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호떡, 임봉선. 팥호떡, 씨앗호떡, 치즈호떡, 아이스호떡, 누텔라 호떡. 호떡집에 갔더니 크메르팝 음악에 고급 호떡들이 있다. 달콤한 설탕 사이로 콕콕 박혀있는 씨앗들. 크메르팝 음악과 어울리지 않게 주인 아저씨는 구수하고 친절하다. 마침 간날이 폭설이 쏟아지는 날이어서 투명 우산을 그냥 주신다. 식용유를 많이 넣어서 구운 호떡이 아니라 튀긴 호떡이다. 설탕도 조금 들어가 있다. 호떡 맛보다는 주인 아저씨 친절이 빛나는 호떡이다. 첫사랑, 임봉선. 나를 만나던 날 그는 늘 갈색 코트를 입고 있었다. 그가 옷주머니 속에서 꺼내 선물로 주던 목도리 여성수첩 시집 한 권. 늘 마음이 따뜻했던 사람. 사랑은 외모만 보고 완성이 되지 않는다. 마음도 보고 능력도 보고 여러 가지를 통해서 사랑이 이루어진다. 감사, 임봉선. 설날에는 돌아갈 고향이 있어서 감사하다. 어머니는 지금쯤 하늘에서 설날을 맞으시겠지. 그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먹었던 채소는 방울토마토였다. 어머니와 함께 지냈던 시간들이 스쳐 지나간다. 젊은 날 맞벌이를 해서 월급을 타면 아이들에게 제과점 빵을 사주시던 어머니. 오늘 중국집에서 짬뽕 한 그릇 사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 같이 힘냅시다. 곧 일상으로 회복이 될 것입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설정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